조선 인조시대 최대의 내란, 역사책에서는 난신의 반란으로 기록되어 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억울함과 정치의 냉혹함이 숨겨져 있습니다. 짙은 구름이 낀 하늘 아래 인조반정이 일어난다. 칼과 화살이 날아다니고 이괄이 선두에서 적을 베며 함성을 지른다. 이괄은 나라를 위해 싸웠다. 하지만 조선은 그를 반역자로 기록했다. 새 왕 인조가 즉위식에서 신하들에게 상을 내리고 있다. 그러나 이괄의 이름은 호명되지 않았다. 그는 반정을 성공시킨 장수였지만 대신들은 그를 두려워했다. 조정 대신들이 수군거리고 있다. 이괄의 군세가 너무 강하다. 그를 평안도로 보내야 한다. 갑론을박이다. 충신은 한순간에 역모의 씨앗으로 몰렸다. 평안도 요새, 눈 내리는 산성에서 병사들이 불만을 토로한다. 우리 장군이 역적이라니. 이괄의 부하들은 억울했다. 조선은 충을 모욕했고 그 불씨는 타올랐다. 이괄이 칼을 뽑는다. 뒤편에는 눈보라 속 깃발이 휘날리고 군사들이 함성을 지른다. 그는 왕을 향해 칼을 들지 않았다. 오히려 자신을 버린 조정을 향해 분노했다. 이괄 군이 한양으로 진격하고 백성들은 문을 열어준다. 왕은 어디 있는가? 인조는 공주로 피난을 간다. 궁궐은 불타고 성문에는 역적 이괄 토벌령의 붉은 서문만이 남아있다. 승자는 왕이었고 패자는 역적이었다. 이괄은 눈 덮인 산속에서 부상당한 채 숨을 고르고 있다. 순간 그를 향해 한 부하가 칼을 겨눈다. 역적이라 불렸지만 그의 마지막 눈빛에는 분노보다 슬픔이 있었다. 어두운 하늘 아래 피 묻은 깃발이 쓰러진다. 조선은 그를 반역자로 기록했지만 역사는 그를 억울한 충신이라고 부른다.